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르야? 사실 후반 갔을 때 여기 방마저, 방마저 그냥 거의 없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체력은 후반 가면 꽤 쓸만한데, 그래도 나르니까 내가 대접해줄게. 나르니까. 아, 진짜 취속, 취속, 취속! 오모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어어어어어 어어 어어어
퍼스트 블러드.
내가 상대하지.
인기가 많네요. 인기가 많네요. 아, 대포. 야비. 씨에스를 아이언처럼 드십니까? 아, 그만해! <laughs> 잘났어, 아주 그냥. 아이, 잘났어, 아주. 빠졌어, 한 번씩. 미녀 먹지마. 야, 풀 있냐, 근데? 아, 한 대만. 아이씨.
덤벼.
제가 분배하는 거 느리, 느리면 터져버릴 수도 있거든요? 잘못하면. 각 본다, 각 본다, 각 본다. 각 보고 있어, 지금 이거 일부러.
시작이다.
일부러 뒤에 빠져가지고, 잭스가 저 미니언 먹으러 앞으로 나오면, 그때 E 쓰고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안 먹고 있죠. 각 보는 거거든. 와, 큐선마 아프다. 나르 풀피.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나르 상대할 때 뭐가 힘드냐. 일 대일로 잭스가 혼자 주도권 잡기는 좀 어려워요.
덤벼보아라.
혼자서 주도권 잡기는. 딜교를 한번 하, 하고 갈까, 딜교를?
다음은 누구?
필수금 위험해요.
아군이 당했
십일 레벨 멀었고 아직.
내가 상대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어?
덤벼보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르야? 날 당황하게 만들 거니? 그렇게? 어, 여러분, 반격 두 번째로 마스터한, 아, 반격을 두 번째로 마스터한 게 신의 한 수였네요.
공격 준비 완료.
<laughs> 와, 반격 두 번째로 찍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다. 어, 근데 궁 없는데. 나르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미안한데 오래 있긴 했어요, 근데. 잡자, 이거.
내가 상대하지.
더블 킬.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느 쪽이야? 뭐, 어느 쪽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궁 없죠?
시작이다.
있어. 오케이, 나이스. 서포 제라스. 깝쳐봐, 제라스야.
제압되었습니다.
오, 제압이야, 너가?
내려보아라.
아니다. 그냥 나르 본 게, 어우, 뭐, 뭐, 뭐야, 이거. 나르 본 게 맞는 거였던 것 같아요. 어, 뭐야? 와드가 어디까지야, 지금?
공격 준비
제압되었습니다.
넌 내가 죽인다, 진짜. 넌 내가 진짜 무조건 죽인다, 너.
처치했습니다.
여러분, 에반스 한다면 하는 사람인 거 알죠?
더블 킬.
뒤쪽으로, 뒤쪽으로. 아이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가고 있다. 여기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죽인다고 했지, 너. 고맙지? 때려봐.
더블
때려봐. 더 때려봐. 끝이야? 야, 이 쫄보들아, 끝이야? 어? 오늘 컨디션 어떤가요? 오케이님! 오케이예요, 아주. 컨디션 오케이예요. 오케이. 누구야, 탱커는 나야. 오!
그래 그래 요거이 에반스지.
이게 에반스지! 에반스가 누구야? 에반스가 뭐야? 간단하죠. 이거요, 이거. 이거야. 뭐 다른 말이 필요해. 감사합니다, 고지현님. 오늘도 방송 오셨구나. 반갑습니다. 많이 부족해요? 아하하!
딜이 부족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거는 그냥, 그냥 못 큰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복자 치속 들고 딜 부족하고 유지력 부족하면 그건 그냥 못 큰 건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빼야 기분 좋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녹여! 그렇지! 고양이 새끼! 고양이 새끼! 어우, 나, <laughs> 진짜. <laughs> 와, 이번 경기 그냥, 아, 이 뻘짓거리로 끝낼 뻔했는데, 마지막에 대포 못 먹은 게 살렸네요. <laughs> 나르 상대할 때 제가 보여드린 구도가 되게 일반적인 그런 구도예요. 나르가 일 대일로 잭스를 견제하면서 잭스가 들어오려고 하면 뭐 Q로 슬로우를 건다든가 패시브를 터뜨린다든가 E스킬로 도망간다든가 이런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잭스가 일 대일로 자력으로 뚫긴 좀 어려워요. 진짜 자력으로 뚫기는 어렵고, 근데 한 번 잡으면 쉽긴 한데 그 한 번이 좀 어려운 편이죠. 그리고 나르 상대할 때 웬만하면 한타 구도로 가면 좀 안 좋습니다. 이런 게임의 경우에는 아군이 다 잘 컸기 때문에 한타가 잘 된 거지, 보통 한타 구도로 가면 안 좋아요. 그냥 일 대일로 나르 묶어두는 게 제일 좋, 좋긴 합니다. 한타로 가면 잭스가 나르 궁에 휩쓸리는 것밖에 안 돼요. 와, 어? 나르보다 많거든요? <laughs> 나르보다 많거든? 정복자 별로 안 나왔네요. 근데 뭐 어때요? 이 정복자 덕분에 아까 나르 한번 딴 거 아니야. 제가 이 게임은 삼일칠에 갔습니다. 심파 안 가고 적팀에 물몸 챔피언들 많고 내가 이동속도 버프만 있으면 때를 충분히 따라갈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삼일칠 먼저 갔고, 그 다음에 불클 갖고 삼 코어로 중무 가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일단 뭐 평타 기반 챔피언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약간 준 뚜벅이 니달리도 있고요. 평타 기반 챔피언들, 그리고 뚜벅이 제라스도 있네. 이런 애들 많다 보니까 어 <clears throat> 반격 쿨 타임 빨리빨리 돌리고 Q로, Q로 쫓아가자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반격 제가 두 번째로 마스터했는데, 제가 웬만하면 차라리 이럴 때는 Q를 두 번째로 마스터하는 것도 나쁘지 않, 않았을 것 같긴 해요. 다만 아군 조합 봤을 때 앞라인 탱킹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반격 두 번째로 마스터하고 앞라인 탱킹이 좋긴 합니다. 오케이? 끝.